안녕하세요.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. 오늘은 새벽 5시 반에 기상을 해서 지금 새벽 6시에 사무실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 제가 존경하는 대표님께서, 노 대표님이죠. 그분께서 일류의 조건이라는 책을 저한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우연찮게 구입을 해서 책을 읽어나가고 있는데요. 그 책에 보면은 인류가 되기 위한 보편적 이 기술을 습득해야 되는데, 그 기술이 무엇이냐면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. 바로 훔치는 기술, 요약하는 기술, 추진하는 기술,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하거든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강력하게 느낀 건데요. 그게 뭐냐면은 훔치는 기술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. 훔치는 기술. 훔친다는 거는 어감이 조금 그럴 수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모방한다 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창조의 어머니는 모방이다. 모방에서 시작해서 창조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. 그 이유는 고수로부터 따라하고 거기에 내 색깔을 입혀서 색칠을 칠하다 보면은 재창조가 되기 때문이에요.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제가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. 노래를 하는데 어떤 음감이 내가 생각한 만큼 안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우연찮게 그때 당시에 음악을 정말 잘하고 이 노래를 정말 잘하는 친구랑 잠깐 다닐 일이 있었어요. 그 친구가 노래 부르는 걸 옆에서 보니까 나는 들었을 뿐인데 그 친구가 하는 방식으로 나도 모르게 흉내를 내보니까 그동안 내지 못했던 소리를 내는 거예요. 이게 또 이제 다른 걸로 적용해보면 최근에 노 대표님께서 저한테 그랬거든요. 아침 5시에 일어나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. 나는 지금 28년째 하고 있다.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거 진짜 이거 어려운 거 아닌가? 이거 절대 불가능했던 건데? 이렇게 생각했던 제가 고정관념이 사라진 거예요. 그분 덕분에. 와, 진짜 제가 그래서 그분한테 또 감사 인사를 하러 갈 건데 그러다 보니까 웃긴 게 처음에는 5시 30분에 제가 기상을 못해서 사무실에서 잤어요. 며칠 전에. 근데 이게 놀랍게도 아직까지 습관은 아니에요. 이게 아직까지 습관으로는 정착이 안 됐는데 옆에서 그렇게 삶을 사시는 거를 제가 보니까 또 따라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따라하다 보면은 제가 그게 습관이 되고 그거를 계속 하다 보면 저만의 기술로 또 색칠을 하겠죠.
이거는 중개도 똑같은 것 같아요. 중개. 월세든 뭐 매매든 뭐 상가든 다 똑같은데 그거를 어떻게 훔칠 것이냐, 어떻게 모방할 것이냐 계속 연구해야 되죠. 유튜브도 마찬가지죠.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초창기 때 이 편집하는 기술을 배우면서 그때 당시에 잠 안 자고 한 하루에 7, 8시간씩 편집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제가 노동으로 느낀 적이 없고 저는 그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재밌었기 때문에 미친 듯이 한 거죠. 지금은 이제 막 좀 귀찮기도 하고 시간이 제가 그쪽에 엄청 많이 할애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, 와, 새벽 6시에 출근하니까 해가 쏟아지네. 항상 중천에 해 떠 있을 때 출근했는데 어쨌든 그거를 제가 노동이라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항상 재밌는 나의 취미, 진짜 유일한 나의 어떤 시간 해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엄청 유명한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 생각을 표현하고 편집하고 영상으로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는 올랐다는 거죠. 앞으로 또 진짜 훔칠 게 많죠. 모방할 게 정말 많아요. 근데 이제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이게 고수의 어떤 기술을 훔친다는 것은 정말 노력이 필요해요. 그거를 누가 그 자기가 얻은 거를 쉽게 알려주겠습니까? 근데 제 주변에 정말 제가 존경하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. 지금 제가 사무실로 출근하는 곳에 이 대표님, 그리고 백발중개사님, 노 대표님, 다른 여러분들도 있는데 이분들이 진짜 공통적으로 대단하신 건 자기가 어렵게 갈고 닦은 거를 숨기지 않는다는 거예요. 공개한다. 공개한다 이겁니다. 해볼 테면 해봐. 활용해봐. 하면서 공개하는 거예요. 그게 진짜 제가 볼 때 엄청난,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요. 하지만 저도 느끼건대 어차피 그거를 작은 거를 가지려고 애써봤자 그렇게 크게 뭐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. 오히려 그냥 공개해버리고 또 새로운 거를 나는 연마하는 게 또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아, 이제 도착을 해가지고 저는 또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쨌든 일류의 조건, 훔치고 요약하고 추진하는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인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